이것도 한번 같이 가볼게요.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문제는 다른 게 아니라 이 변호인들을 계속 이렇게 이 내각에다가 끼워 넣고 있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새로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여러분이 아는 사람입니다. 자, 연봉 3억이 넘는 이 예금보험공사 사장에 또 자기 변호인을 집어넣었어요. 정부 요직에 최소 14명이 포진해 있는 이재명의 변호인이랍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변호인 공화국인 거죠. 자, 여러분 이 오른쪽 사람 기억나시죠? 바로 김은경입니다. 김은경은 문재인 정부 때 민주당 비대위원장 했던 사람이에요. 비대위원장인데 우리는 뭘로 더 잘 알려져 있나요? 이 사람의 노인 비하로 또 잘 알려져 있죠. 자기 뭐 중학생 아들이 미래가 짧은 사람들이 왜 나라의 미래를 결정하느냐라고 하면서 투표권도 남은 기대 수명에 이렇게 비례해서 줘야 된다라고, <laughs> 야, 이게 수명을 언급하면서 노인 비하를 했던 굉장히 창의적인 비하가 또 있었는데 이건 정동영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노인 비하다, 예, 이런 평가도 있었죠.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이재명 단식했던 단식 8일차에, 야, 단식 8일인데 이재명은 또 멀쩡히 앉아가지고 또 이제 이 사람들의 이 이렇게 이 문안, 예, 이 면회 이런 것도 맞았어요. 예, 그래서 그 단식이 제대로 된 단식이냐, 여기 대해서도 의혹이 많았는데, 이재명의 단식 8일차에 찾아가가지고 그 당시에 이렇게 노인 비하로 이렇게 고초를 겪는데 저도 한 고비 넘겼습니다라고 하면서 이재명이 가가지고 막 이렇게 또 병문안 했는데, 야, 이 병문안 대가 세네요. 이번에 서민금융원, 예, 여기 그 원장에 또 내정됐습니다. 이것도 연봉이 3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보은성 인사, 그리고 자기 변호인에 대한 이 변호사비 대납의 이 논란이 있는, 예, 이러한 이 변호인 정부를 구성하는 이런 이재명 정부, 예, 이거 굉장히 많은 비판을 계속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잠깐만요. 여기 후원이 계속 <laughs> 올라와가지고, 예, 써리토끼님께서 이번에 새해도 더 좋은 일 많이 생기고 행복한 한 해 맞이하세요라고, 예, 써리토끼님께서도 또 이렇게 <laughs> 꼬리에 또 한 참여를 하셨어요. 마요님께서 꼬리 나도 물어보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예, 마요님께는 네, 고양이로, 예, 꼬리를 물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벌써 이 자리가 없는데. 자, 에리카님, 예, 문피디님 늘 뵙게 되어 감사했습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일만 있으시길요라고. 아이고, 예, 내년에는 오프라인에서, 예, 직접, 예, 뵈시죠. 예, 제가 식사라도 대접을 하겠습니다. 저희 그 회사 근처에 오실 일 있으면은, 네, 지금 메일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 연락처를 모르시는 분들은, 예, 그러면은 제가 달려 나가겠습니다. 황금토끼님께서 달려 달려 질주 본능. <laughs> 네, 자, 말의 해답게 다들 이렇게 달리고 계신데, 아니 너무 달리지 마세요. 네, 야, 그 사이에 또 업데이트를 했어요. 야, 오늘 부조정실 굉장히 빠른데요. 예, 야, 오늘 저희 PD님 상당히, 예, 기량을 펼치고 계십니다. 예.
자, 계속 한번 가보죠. 야, 벌써 8시 10분을 향해 달려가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서해 공무원 월북 조작 사건에 대해서도 1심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사실상 조작 기소라면서 항소 포기하라 했잖아요. 이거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1심의 결과를 가지고 1심이 결과가 저렇게 나왔으니까 인정하고 항소 포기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거면 본인 1심 유죄 나왔을 때는 왜 그렇게 했습니까? 본인 1심 유죄 나왔을 때는 변호인 다 동원해가지고 완전히 꽉꽉 틀어막고 자기 변호권, 자기 변호받을 권리를 주장하면서 그 뒤에 숨어가지고 불체포 특권 뒤에도 그대로 숨고 나중에 그거를 뭐 불체포 특권을 쓰네 안 쓰네 이거 가지고도 또 논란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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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호인들 다 동원해서 다 틀어막고 그 변호인들 지금 다 정부 요직에다 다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지금 이제 와가지고 뭐라고요? 예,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1심 지금 결과가 무죄가 나왔으니까 이건 조작 기소를 해서 항소 포기해야 된다. 지금 김민석 총리도 이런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김민석 총리도 이런 말을 하는 이 기가 막힌 상황. 주진우 의원은 이 항소 포기에 대해서 김민석 대한민국 총리 맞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화면을 잠깐, 잠깐 저한테 주시죠. 제가 그래서 이거 어제 이것 때문에 이 이래진 대표님께 이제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1심 판결이 잘못되었음에도 마치 잘 된 것처럼 또다시 조작과 은폐를 하려는 것이다. 지금 이래진 대표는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해석을 하고 계시고요. 6년 전 문재인이 저지른 조작, 은폐, 회유, 협박에 분노했는데 지금 이재명 정권의 작자들이 조작 기소로 또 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예, 그래서 이재명, 김민석, 정청래는 그 직을 맡을 자격이 없다. 즉각 그 직에서 물러나길 바란다라고 분명히 밝힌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총리라는 자가, 여당의 대표라는 자가 감히 이것을 조작 기소라고 부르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심히 여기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하셨고요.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이 그직을 맡을 자격이 없다. 자리에서 물러나길 바란다라는 입장을 저에게 저를 통해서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현직 검사가 처음으로 검찰청 폐지에 대해서 헌법 소원을 청구를 했습니다. 자, 뉴데일리 사회부의 이기명 기자인데요. 예, 법조계에서도 이 보안수사권 존치 여부가 주요 쟁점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 자, 청주지검에 보면은 이 청주지검에서 있었던 이 김성훈이라는 부장검사가 현직 검사로서 처음으로 여기에 대해서 헌법 소원을 걸었습니다. 자, 잠시만요. 이게 지금 그 검사 소개가 지금 위에 있나요? 예, 청주지검의 김성훈이라는 부장검사예요. 예, 그래서 그 과정에서 그동안의 검찰청 폐지와 관련해 전직 검사나 시민단체가 헌법재판소 판단을 구한 사례는 있었으나 현직 검사의 청구는 이번이 처음인 상황이에요. 법조계에서 보면은 이번이 <clears throat> 입법 단계에서부터 검찰총장이 헌법상 기관이라는 점을 들어 국회가 개헌을 해서 이걸 바꾸는 게 아니라 법률 개정으로 검찰청을 폐지하는 것은 위헌 소지가 있다라는 우려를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헌법소원은 현직 검사가 청구했으니만큼 자기 관련성 요건에 부합을 하죠. 헌법재판소가 각하하지 않을 전망으로 보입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요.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청구하려면 자기 관련성이라는 요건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직접 당사자가 국민의 기본권 헌법적 가치를 훼손당하고 피해를 받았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여기에 대해서 이 관련자다라는 자기 관련성 요건이 필요합니다. 이게 없고 제3자가 할 경우에는 이게 어느 정도의 이 연관성을 입증하지 못하면 각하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현직 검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관련성 요건이 확실하게 부합을 하죠. 그래서 일단 각하가 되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헌재로 이제 넘어가는데 결국은 이 검찰청이 폐지가 되고 안 되고도 결국 이 마지막 이 칼자루도 헌법재판소가 쥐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경제 이슈도 하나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게요. 지금 이거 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납품사에 갑질할 때 기존에 이제 5억의 과징금을 50억으로 올리겠다. 형사처벌을 하지 않고 형사처벌을 하는 대신에 이걸 과징금을 강화해가지고 여기에 이걸로 맞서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좀 콕 집어서 했거든요. 앞으로 쿠팡이나 대형마트가, 이거 또 쿠팡 나오죠. 또 대형마트 나오고요. 멸공을 부르짖은 정용신 회장의 이마트가 엮여 있고 지금 이제 미국 회사다라고 지금 죽여야 된다 이렇게 지금 공격하고 있는 쿠팡이 엮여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clears throat> 이러한 쿠팡이나 대형마트가 납품업체와 경쟁업체의 거래를 방해하는 등 갑질을 하다 적발되면 부과되는 과징금 한도가 10배로 뛰어요. 그런데 납품업체와 경쟁업체의 거래를 방해하는 갑질을 하면 당연히 이걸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건 맞죠. 예, 그런데 이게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을 누가 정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걸 화면을 잠깐 넘겨주실까요, 저한테? 예. 이걸 좀 더 이제 알아봤는데요. 이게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갑질의 정의에 대한 모호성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자의적 해석을 할 그 권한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조사기관의 재량권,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 공정거래위나 이 정부 당국이 이 부당성을 판단하는 여기에 이런 주체가 되기 때문에 여기 주관성이 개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가뜩이나 찍혀있는 이 쿠팡이나 이런 데는 지금 여기에 대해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 상황에서 이거 어디에 걸지는 정부나 이런 공정거래, 어차피 마찬가지로 정부죠. 이재명 정부의 주관성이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5억이면 모르겠는데 50억이면 진짜 휘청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 마치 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는 또 배임죄 폐지, 배임죄까지 이 폐지 논의가 어물렸는데 배임죄 폐지는 여기서 또 빠져 있어요. 지금 무슨 얘기냐? 만약에 50억의 과징금을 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타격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주주들이 이 쿠팡의 이 경영진들에 대해서 배임죄로 이렇게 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배임죄를 지금 폐지한다 해놓고 이번 이 과징금 건에서는 배임죄를 또 여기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배임죄도 같이 열고 이중으로 엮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이번에도 또 역시 등장한 기업 죽이기의 그러한 입법이나 이런 행정 조치가 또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현재 가이드라인상 판단 기준은 무엇이냐?
예, 지금 대규모 유통업법 뭐 이런 여기에 또 공정위에 있는 대규모 유통업법 위반 행위 심사 지침 이런 걸 따르게 되는데 결국은 정부의 이재명 정부의 주관성이 개입하게 될 것은 예, 자명하다. 그리고 결국 그 주관성에 의해서 굉장히 모호한 기준인 그 갑질이라는 예, 그 추상적인 예, 이런 기준에서 어느 손을 들지는 매번 사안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지금 공격을 받고 있는 쿠팡이나 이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불리한 예, 결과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우려를 지금 낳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금 미리 이렇게 던져놓고 여러분께 지금 최대한 좀 많이 알려지길 바라면서 차후에 이게 페널티로 직접 작용을 하게 될 경우에는 예, 국민들이 같이 좀 이렇게 공분을 해서 예, 여기 대해서 우리가 우리의 기업들을 지킬 수 있는 예, 이 좌파의 이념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을 위해서 미리 좀 전달을 합니다. 신하님께서도 네, 문PD, 홍앵커님, 네, 뉴데일리 PD님, 구독자님들 한 해 너무 수고하셨고 예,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새해 건강과 복을 기원드립니다라고 예, 신하님께서도 또 이렇게 꼬리를 무셨어요. 네, 자 올리브 초롱님께서도 Happy New Year라고 또 이렇게 <laughs> 야, 오늘 이거 진짜 난리 났는데요, 정말. 야, 이거 감당을 할 수 없을 만큼 이거 많이 늘어섰는데, 예, 이따 박영수 국장님 오시면 깜짝 놀라시겠습니다. 책상 앞에 벽이 하나 이렇게 딱 생겨서. 예, 메이나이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뉴데일리 여러분, 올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년엔 현지 강점기 종식하자라고. 그렇네요, 진짜. 예, 이게 무슨 지금 보면은 김병기 원내대표도 이 선출이 되지 않은 국민의 선택을 받지 않은 그 부인이 그렇게 설치였고, 예, 지금 이재명 정부도 지금 국민이 직접 선출하지 않은 김현지가 또 이렇게 만사 현통을 하고 있고, 예, 이런 문제인데 내년엔 좀 이런 불법적인 예, 이런 일로부터 좀 종식이 되면 좋겠습니다.